식스틴을 통해서 탄생하게 될 새로운 걸그룹을 어떤 느낌으로 만드실 예정이신지, 뭐 아까 얘기해 주신 거랑은 좀 일맥상통하긴 하겠지만요.
BMW나 벤츠가 새 모델을 공개할 때 본인들 색깔을 유지하면서 뭔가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있듯이 저희 이 새로운 걸그룹, 또 이제 새로운 걸그룹 이름을 오늘 아침에 회사에서 회의를 통해서 정했습니다. 사실 트와이스라는 이름인데요. TWICE. 귀로 한번 감동을 주고 또 눈으로 또 한번 감동을 주자 해서 트와이스라는 이름을 정했습니다. 이 트와이스는 원더걸스, 미스에이의 어떤 색깔을 이어서 봤되 뭔가 또 새로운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아마도 조금 더 힙합이나 조금 더 좀 와일드한 느낌이나 락, 힙합 이런 쪽에 조금 더 거칠고 와일드한 느낌들이 보강이 되는 그런 게 아닐까 싶고요. 또 몇 회 녹화를 해봤더니 저희 JYP 걸그룹의 특징이 예능에 나가면 뭘 못해요. 민영이 제외하고는 아마 지금까지 예능만 나가면 다들 이렇게 좀 순해가지고 <laughs> 남자고 여자고 아마 JYP 20년 동안 예능 잘하는 친구를 손에 꼽을 정도로 권희, 민영이 이 정도일 텐데 <laughs> 나머지 친구들이 참 예능을 못해요. 워낙 <laughs> 좀 순하고 자연스럽고 이런 친구들이 많이 뽑히다 보니까. 근데 이번에 프로그램을 진행해봤더니 조금 분명히 이제 자기 선배들 같이 좀 순하고 착한 건 있는데 확실히 좀 엣지들이 있고 예능 나가서 잘할 것 같은 친구들도 좀 많은 게 그런 것도 좀 새로운 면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.